안녕하십니까. 2023년 1월달입니다. 뱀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그럼 먼저 1월달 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 기본적으로 화개살입니다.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예술적인 면모와 풍류가적 기질도 좀 나타나고 또 생각이 깊고 또 아이디어가 많아가지고 한의학이나 침술, 역학, 종교 같은 다소 좀 특수한 학문에 관심도 높고 또 교육이나 문화 같은 지적이고 정신적인 분야에 관심도 많고 또 능률도 오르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그 복구나 보존을 나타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전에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할 수도 있겠고, 배우자나 연인 사이 아니면 친구, 동료 간에 갈등이나 트러블이 있었다면은 화해를 하거나 재결합하기도 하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 더러는 그 타향살이를 접고 귀향, 귀촌하는 그런 경우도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하는 일이나 직업이 어려움에 처해가지고 좀 답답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고, 옛날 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다 나은 줄 알았던 지병이 발병하기도 하니까 상당히 조심도 좀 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월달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11세, 71세 되시는 분들 계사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 관대지에 속하네요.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노련미가 조금 부족한 면은 있지만은 상당히 활동적이고 열정적이라 가지고 사업은 호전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 승급 같은 좋은 기운이 포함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운세 흐름 보시면 어떻습니까? 녹지에서 이렇게 관대지로 조금 내려오는 기운이죠. 역행하는 기운이니까 지금 당장은 상당히 좋은 기운이지만은 조금 신중은 좀 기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관성이 관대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운이 좋아가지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되겠고, 승진이나 승급 같은 거 기다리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찬스가 오는 그런 기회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23세, 83세 되시는 분들 신사년에 태어나셨고 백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는 양지에 속하네요. 이 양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구상만 하던 그런 일들을 소규모로나마 좀 추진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지만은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결정하기는 조금 힘에 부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더러는 그 금전적인 혜택도 좀 주어지고 다소간의 횡재수가 따르는 안정적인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 또 부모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상당히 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행운도 있고 주변의 보살핌도 큰 시기지만은 모든 면에서 도움을 받는 시기다 보니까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해결하기는 조금 힘이 딸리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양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박혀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신 분들은 상당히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세 흐름은 생지에서 양지로, 여기 생지에서 양지로 역시 역행하는 기운이니까 지금 당장도 조금 힘든 기운이지만 다음 달엔 또 태지로 내려가겠죠. 그죠? 상당히 좀 신중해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5세, 95세 되시는 분들 기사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 묘지에 속하네요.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그 판단력과 추진력이 부족해가지고 추진하던 일에서는 중단 사태도 오기 쉽고 또 폐쇄적인 성향도 나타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는 일이 좀 위축되고 물심양면도 좀 답답하고 지지부진하지만은 이런 시기에는 어떤 일을 추진하거나 도모하기보다는 수성의 기분으로 좀 기다리는 그런 여유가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화개설 작용이 있어가지고 예술적 감각도 좀 뛰어나고 정신적인 것을 추구하게 돼가지고 공부를 하거나 기도, 수양 이런 쪽에서는 상당히 성과가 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한테 뜻하지 않는 그런 사건이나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까 가까운 사람들 간에 서로 보살피고 도우는 우정과 우애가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운세 흐름 보시면 어떻습니까? 절지에서 묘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이죠. 운세가 상승하는 기운이니까 지금 현재는 조금 힘들더라도 점차 나아지는 출발점이 현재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7세, 107세 되시는 분들 정사년에 태어나셨고 적색뱀에 해당하십니다. 천간에 충이 오고 12운성은 묘지에 속하네요. 이 천간중 같은 경우에는 추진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은 그런 기운이지만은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직접 결부되지 않으니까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조금 다잡거나 달랠 수 있다면은 오히려 생활의 기폭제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묘지입니다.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판단력과 추진력도 조금 부족하고 또 모든 일에서 좀 지지부진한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이 부침에 따르기 쉽겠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의식주의 혼란도 많이 받는 그런 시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들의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운세 흐름은 어떻습니까? 절지에서 묘지죠. 절지에서 묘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이죠. 지금 당장은 조금 힘들지만은 다음 달부터는 굉장히 좋은 운세로 접어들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59세 되시는 분들 을사년에 태어나셨 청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 쇠지에 속하네요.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난 원로 역할과 유사해가지고 많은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그 능숙함을 자랑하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세련된 처리 능력과 실력은 있지만은 투지가 조금씩 약해지는 그런 기운이고 또 직업상 부침도 조금씩 따르고 일처리가 매끄럽지 못한 그런 면모도 나타나니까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쇠지에 속하다 보면은 금전적으로 부침이 조금씩 따를 때가 있겠고 또 돈이 잘 모이지 않는 그런 시기니까 재물 관리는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운세 흐름 보시면 어떻습니까? 쇠지에서 병지로, 병지에서 쇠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이죠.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이니까 다음에는 지왕까지 올라가겠네요. 점차 좋아지는 기운이니까 좀 기대할 만한 그런 시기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1월달 한 달 동안의 그 뱀띠 분들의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2일날 망신살의 육형이고요. 14일도 같은 기운이고 26일도 역시 망신살의 육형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이 가기 쉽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형살이 함께합니다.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망신살 기운에서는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갖가지 문제가 따르기도 쉽겠고 바람이나 유혹으로 인해 가지고 폐가 망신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인과나 비뇨계통의 질병이나 수술 같은 이런 불상사도 있기 쉬우니까 건강 문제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일 날입니다. 장성살의 삼합이고요. 15일도 같은 기운이고 27일도 역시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일들을 마음껏 추진해 볼 수 있는 좋은 기운인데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하네요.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하는 이 장성살 기운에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합격이나 당선, 취직, 영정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의 기회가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4일 날입니다. 반안살의 원진이고요. 16일도 같은 기운이고 28일도 역시 반안살의 원진입니다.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 정관예우를 받는 자, 그 정도의 기운인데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이 반안살 기운에서는 그 현실 도피 성향으로 인해 가지고 게을러지거나 지체현상이 따르기도 쉽겠고, 또 집안에 병약한 분이 계시면은 건강관리 각별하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5일 날입니다. 역마살의 충이고요. 17일도 같은 기운이고 29일도 역시 역마살의 충입니다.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타에 의해 가지고 먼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충까지 함께합니다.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역마살 기운에서는 출장 나들이 중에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시비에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고, 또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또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피곤의 누적으로 인해 가지고 각종 사고수도 생기기 쉽고 생활의 불안정 면모도 많이 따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부부간이나 연인 간에는 불화와 갈등도 많이 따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일 날입니다. 겁살이 육형이고요. 20일도 역시 겁살이 육형입니다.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겁탈의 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자신이 가진 것을 좀 잃거나 빼앗기기 쉬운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합니다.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는 이 겁살 기운에서는 생각지 못한 뜻밖의 일로 인해 가지고 재산상의 손재수도 따르기 쉽겠고, 또 압류나 구속, 세무조사 아니면 수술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신체상의 압박을 받거나 또 바깥 활동이 상당히 위축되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9일 날입니다. 재살의 육형이고요. 21일도 역시 재살의 육형입니다. 이 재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옥살이라고 합니다. 수옥살이다 보니까 주변이 꽉 막힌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중요한 약속을 어기거나 지체하게 돼 가지고 어려움이 따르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재살 기운에서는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신체적으로 압박을 받는 상황도 생기기 쉽겠고, 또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사고수나 수술수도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더불어 건강관리 상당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2일 날입니다. 연살의 방합이고요. 24일도 역시 연살의 방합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라고도 합니다. 도화살이다 보니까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고 싶은 자 그런 기분도 들겠고, 또 데이트나 미팅, 소개팅의 기회도 많아지는 자 그런 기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방합이 함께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 가지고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성을 만나가지고 짝을 찾는 자 그런 기회도 생길 수 있겠고, 상담직이나 영업직 같은 대외 활동이 좀 많은 자 이런 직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직업적으로도 크게 각광을 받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2023년 1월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